안녕하십니까. 다시 오랜만에 돌아온 킹스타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콘텐츠는 뭐더라? 응? 뭐더라? <laughs> 아, 오늘 할 콘텐츠는 아니요. 역시 공으로 맞추는 겁니다. 네. 어쨌든 그거 맞다. 준비가 안 되고 왔다. 빨리 올게요. 왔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준비물은 이 종이공, 배드민턴, 셔틀콕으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쏠지한 게임이군요. 그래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 거지? 맞추는 건데 제가 <laughs> 아니, 말을 이렇게 더듬네. 제가 그거 못하거든요. 그거까지. 잠깐만요. 자, 제가 던질 테니까 맞춰주세요. 알려주시고요. 아, 내가 보고 볼 수 있구나. 자, 어이씨. 됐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야, 1트 만에. 아, 1트 만에 맞춰버렸죠? 자, 2트. 까비. 3트. 안 되네. 안 되네. 자, 4트. 네이씨. 맞네? 5트. 왜 이렇게 안 맞아? 6트. 으아! 10트까지 하겠습니다. 7트. 아, 맞춤. 8트.
구트. 저 방금 아, 그래, 이거 또 떨어졌습니다. 아, 어떻게 된 거냐면 이게 맞췄는데 아, 말 핸드폰이 이렇게 떨어졌는데 공이 <laughs> 맞아가지고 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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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 거예요. 네, 이건 인정해주세요. 안 돼요? 네. 네, 이거 가렸어. 그죠? 다시 힌트 마지막. 오, 어떡해. 아니, 어떡해. 열 번인데 한 번밖에 못 맞춰? 다시. 이번 일은 없던 걸로 합시다. 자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으아! 다섯 번 나왔습니다. 1트 실패. 2트. 나이스. 3트. 에이. 하트. 나 오늘 핸드폰 많이, 응? 오늘 핸드폰 많이 맞네요. 5트. 무서워. 진짜 맞네? 아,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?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? 아니, 여러분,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? 아니, 진짜 안 되는데? 엄청? 아? 잠깐만. 아, 진짜 억울해요. 자, 이제 다시 맞춰본 거 도전! 안 보이지만 있어요. 어쨌든 있긴 했어요. 맞춰보도록 할게요. 어? 일단 의자 깔끔하게 앉아서 내가 못하는 건가? 슛. 아니, 왜 이렇게 흔들리고? 아유, 내가 진짜 이거 맞출 수 있다. 다시 오늘 가겠습니다.
맞추면 안 돼, 이거. 자, 합니다. 이게 나. 이게 나야. 빠밤. 자, 이거 너무 안 돼서 그만하고 댄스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삐끼삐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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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끼삐끼. 홍박사? 홍박사 해볼게요. 홍박사 왜 아세요? 뚜루뚜뚜 홍홍홍 홍홍홍 홍 홍박사님 아세요? 뚜루뚜뚜 홍홍홍. 나 좀 몰라요. <laughs> 왜 힘드냐? 선풍기 틀게요. 너무 더워. 죽을 것 같네. 아, 시원해. 오. 자. 하, 시원해. 큰일 날 뻔했어요. 거기서 넘어졌어요. 좀. 어? 뚜뚜뚜뚜 호호호. 어. 아유. 자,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진짜 첫 번째 이거 슛. 하, 두 번째 좋습니다. 인사해주세요. 안녕, 안녕, 안녕.
아, 제가 또 뭐 주문 있습니까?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어쩌라고. 뚜루뚜뚜. 맞아, 준비물 챙겨야 돼서 좀 이따 만납시다. 여러분, 다시 오늘 메인은 삐끼삐끼였습니다. 삐끼삐끼 삐끼삐끼 삐끼삐 뚜뚜뚜뚜뚜뚜 삐끼삐끼 삐끼삐끼 삐끼삐끼. 좀 이따 만나요. 뭐지? 뚜두뚜뚜 홍홍홍. 네, 다시요. 돌진. 와, 완전 엉망이죠? 으악, 찜질방이야. 싫어? 안 보여? 29요? 다시 해봐야겠다. Oh my God. 29. 말이 되는 수치야. 지하스 풍경. 쭉이래. 뭔 소리지? 또 죽었네요. 네. 야구르또? 네, 야구르또입니다. 갑자기 먹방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뭐야? 나 이제 왜 하는 거야, 이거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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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. 그랬어요? 입만 했습니다. 남자 원샷입니다. 남자. 잠깐 원샷. 준비 시작.
무작위 식기 세트 14종을 드립니다. 전화 한 통이면 끝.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.
건강검진 특별한 무대 등 다양한 멤버십 혜택까지. 만일 장례 서비스를 이용 안 하시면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셔도 되고 웨딩, 크루즈, 반지 서비스로 바꾸셔도 됩니다. 월 15,000원에 다 만기 후
예. 어디, 오, 씨. 오, 어지러워, 씨. 마무리. 죽일래? 뭐? 저기. 잠깐만, 잠깐만요. 마마마마. 다 돌았습니다. 더 이거 해야지. 약간 차가워. 인정요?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